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제가 지금 기말고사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전부터 지금 공부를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6월부터 이렇게 공부, 6월, 아니 5월 말쯤부터 기말고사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되게 많이 못 올렸어요. 그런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기말고사나 평소에 하는 노트 필기법 같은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라인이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필기를 하실 때 여기에 가장 큰 제목, 그리고 여기는 소제목 같은 것들 이렇게 적어놓고 소제목 옆에다가 그에 관련된 뭐 정보 같은 걸 적어놓는 그런 필기인데요. 얘가 무슨 무슨 필기법이라는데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아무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오늘 필기할 과목은 과학이고요. 네, 이걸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이런 좀 필기할 수 있는 공책이랑 참고할 수 있는 책, 그리고 필통. 필통은 왜 필요하냐면 필기구. 총 집합해서 필통이라 했는데요. 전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좀 많죠. 찢어졌어요. 네, 이렇게. 얘는 RCY인데 여기 제 이름이 적혀있고 여기 정보가 적혀있습니다. RCY 단원 카드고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여기 있는 펜 중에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대표적으로 사용할 펜들은요. 대표적으로 사용할 일반적인 볼펜, 자신이 좋아하는 색상의 형광펜, 그리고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빨간색 펜이 달려있는 컴싸, 그리고 여기 얇은 부분 펜을 소제목을 쓸 수 있고 좀 적당히 중요한 걸 쓸 수 있는 그런 네임펜. 여기서 제가 좀 소개해드리자면 이 형광펜들을 엄청나게 추천드리는 게, 이상하게 노트 필기하는 데는 형광기가 이렇게 쨍쨍하게 드는 것보다는 형광기가 좀 쫙 빠지고 매트한 느낌? 립스틱으로 치면 조금 매트하고 약간 전체적으로 조금 어두운 느낌의 형광펜을 추천드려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이렇게 형광기가 쨍쨍하게 도는 거는 눈도 아프고 조금 너무 튀어서 오히려 노트보다는 예뻐 보이려고 쓰는 것 같아서 저는 별로 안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요 마일드 라이너 좀 비싸요. 하나에 3,000원인가 2,900원인가 되는데 그래도 정말 저는 이 마일드 라이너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요 하늘 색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두꺼운 것과 얇은 거. 네, 하늘색은 모르겠지만 약간 어두운 하늘색입니다. 저는 마일드라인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봅시다. 첫 번째 단어는 조금 악필일 수도 있어요. 최대한 예쁘게. 이렇게 여러 가지 힘 해놓고 여기다가 <clears throat> 여기다가 해놓고 옆에다가는 이렇게 했고, 여기서 포인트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중요한 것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런 데에는 중요하다는 표시를 내주세요. 최대한 이렇게 쭉 하시면 됩니다. 다 해보고 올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 필기법이랑 저희 필기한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때요? 도움 많이 되셨나요? 저는 솔직히 그냥 평상시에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시험 치기 전에 한 번씩 딱 이렇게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했고, 이런 식으로 이런 종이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어때요? 네. 아무튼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해루의 필기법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그리고 이런 필기법은 진짜 은근히 흔해가지고 어디서든 잘 쉽게 찾아볼 수 있거든요. 네, 아무튼 도움이 되셨다면 다행이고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 오랜만에 영상 올렸습니다. 안녕. 기말고사 끝나고 또 다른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진짜 안녕. 오랜만에 영상 올렸네요. 해루유튭.